자, 그래서 제가 일단 러프하게 포뮬러를 짜봤어요. 각 향료의 역할이나 의도는 하나씩 넣으면서 설명해 보도록 할게요. 그럼 실험 시작하겠습니다. 자, 일단 phenylethyl alcohol. 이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장미의 바디감, 뼈대를 만드는 향료 중에 하나고, 또 absolute 타입의 장미에서는 특히나 그 양이 좀 풍성하게 들어가 있어요. 근데 저는 absolute 타입이면서 약간의 향수스러운 느낌을 내기 위해서 노트 구성을 어느 정도 맞춘 상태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그래서 32% 정도 넣기로 했습니다. 32%니까 0.31을 하면 양이 너무 작아서 0.64g 두 배씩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PEA는 rose뿐만이 아니라 gardenia나 아니면은 자스민에도 들어가고 정말 다양한 곳에 바디감을 형성해주는 향료로 많이 들어있어요. 이 rose의 세 가지 chemical을 잘 다룰 수 있으면 다른 꽃들도 충분히 조향할 수 있는 기반을 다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완벽하게 0.64g이 됐죠. 자, 그 다음 citronellol. 이것도 역시 rose의 3대 chemical 중에 하나기도 하고, 이건 역시 다양한 꽃들의 뼈대로 쓰이고 있습니다. 향이 장미향 같으면서 약간 그 baby powder 같은 느낌도 있고, 약간의 green한 느낌과 흙 같은 earthy한 느낌도 정말 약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이 citronellol 같은 경우는 제가 용매를 알코올로 써서 녹여놨기 때문에 훨씬 더 이렇게 찰랑거리는 걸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알코올로 녹여놓은 향료 같은 경우는 이쑤시개로 이렇게 꼬챙이로 할 때 방울이 잘 안 떠져요. 물론 떠지긴 하는데 좀 귀찮아서 저는 이렇게 일회용 스포이드를 쓰도록 하겠습니다. 14%니까 0.24g 넣도록 할게요. 0.249, 약간 오버되긴 했는데 뭐 실험하는 거니까 이 정도는 괜찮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지금 100% 형태의 향료를 다루는 게 아니라 이미 10%나 1%로 희석이 되어 있는 향료를 다루는 거기 때문에 이 정도 오차는 뭐 엄청난 영향을 끼친다고 보기는 어려워서 어떻게 이거 다시 따라내야 되나 이런 걱정 안 하셔도 괜찮아요. 그냥 진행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geraniol. 요게 약간 알코올 때문에 지워지긴 했지만 geraniol 맞고요. geraniol은 딱 향을 맡으면 다른 rose chemical 향료랑 다르게 처음에 좀 citrus 같은 레몬 같은 향이 확 나요. 약간 장미향인데 겉에 레몬 사탕이 살짝 깔려있는 그런 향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10%니까 0.2g. 다음은 florol을 넣어보도록 할게요. Florol은 향취 자체는 은방울꽃, muguet 향료로 쓰이는 느낌이에요. 약간 물기 어린 되게 여린 꽃잎, 은은한 비누향 같은 느낌인데 부드럽고 조금 더 청초한 느낌을 갖고 있어요. Transparent한 투명한 느낌을 갖고 있고, 이게 floral에 들어갔을 때는 바디의 역할을 해주기도 하지만 조화제, blender의 역할도 약간 해줘요. 이 각각의 향료들이 잘 어우러지게 해주는 조화제의 역할도 약간 해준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 Hedione 갈게요. 조화제, blender의 역할로 굉장히 넓게 넓게 쓰인다. 특히나 많이 쓰여요. 온갖 향수에 거의 다 들어가요. 특히 middle note 쪽에서 향료들이 부드럽게 서로 이어지도록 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다. 그러면 이 부드럽게 이어지는 조화제가 없으면 어떻게 느껴지냐? 향이 따로따로 놀거나 그 향의 흐름이 잘 안 느껴지고 어떤 특정 향료가 튀기도 하고 이런 약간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Hedione을 넣어서 향들을 부드럽게 섞어주는 역할을 해줄 겁니다. 자, next. Linalool. Linalool도 정말 정말 많이 쓰이는 향료인데 로즈우드, 라벤더 이런 뭔가 시원한 허브 느낌의 꽃향이에요. 근데 이것도 조화제로도 쓰이고 약간의 시원한 느낌을 더해주는 변조제로 이번에 사용됩니다. 그래서 2% 소량만 넣겠습니다. 그리고 geranyl acetate. 이 geranyl acetate도 방금 넣은 linalool과 같이 변조제로 넣었어요. Linalool이나 geranyl acetate는 그 처음 top note 쪽에서 약간 시원한 느낌을 더해주는 그런 효과로 넣었고요. 이렇게 두 가지 geraniol, geranyl acetate 향취가 비슷하게 둘 다 약간 citrus 허브 느낌 갖고 있는 floral 향이고, 오케이, that's okay. 자, 그 다음은 HCA, Hexyl Cinnamic Aldehyde. 되게 향 맡으면 오묘해요. 이게 cinnamic이 들어있는데 막 시나몬 향 같은 느낌이 강하진 않아요. 뭔가 그 꽃 받침 같은 느낌? 꽃 보면은 그 꽃봉오리 밑에 받침 있잖아요. 그런 약간 식물이랑 꽃향 약간 섞여있는 느낌? 향을 좀 더 풍성하게 해주는 역할을 해줘요. 특히 floral 느낌을. 꽃이 한 송이가 아니라 한 다발로 느껴지도록 해주는 변조제입니다. 변조제. 자, 그 다음에 Damascone Beta Damascone. 이 향료는 1%로 희석되어 있습니다. 나머지는 다 10%였어요. 딱 맡으면은 뭔가 과일인데 그 풍선껌 중에서 뭐 라즈베리 향? 이런 느낌도 살짝 있고, 요거를 넣게 되면은 뒤로 갈수록 그 꽃의 달달한 느낌? 색채가 진해지는 느낌? 뭔가 여리여리한 꽃이 아니라 좀 더 이렇게 검붉은 느낌, 장미 느낌을 더해주는 향료 중에 하나예요. 사실 이것보다 damascenone이라는 향료가 있어요. 그게 훨씬 더 달고 묵직한 느낌인데 그걸 넣으면 진짜 약간 흑장미 같은 느낌이 되고, 요거 넣으면 그냥 살짝 좀 더 향이 풍성하네 요 정도로 느껴지는 느낌이라서 저는 이 아이를 넣겠습니다. Wadia BM. 지금까지는 전부 단일 향료였어요. chemical 향료긴 하지만 단일 향료. 근데 이 향료는 chemical 향료인데 조합 향료예요. 이미 여러 가지 향료가 섞여 있는 향료고, 이렇게 향을 만들 때 이런 베이스 향료, 조합 향료를 넣거나 essential oil 같은 거를 넣게 되면은 단일 chemical로만 만들었을 때보다 훨씬 더 풍성하고 약간 realistic한 향을 느낄 수 있습니다.
Iso E Super, woody 느낌의 머스크향 느낌이 더해진 향료고 특유의 약간 매끌매끌한 향의 느낌이 있어요. 되게 고급진. 그래서 요새 niche 향수에 굉장히 많이 들어가는 woody chemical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좀 고급스러운 잔향을 더해준다고 보시면 됩니다. 8. 그 다음엔 Givescone, 약간 더 시원한 느낌, 그리고 약간의 spicy한 느낌이 더해져 있어요. 그러니까 풀잎 가끔 잘못 맡으면 약간 매캐한 느낌 있잖아요. 너무 신선해서 그런 느낌이 약간 있고, 이걸 넣게 되면 향의 시원함과 신선함, 약간 장미의 줄기 느낌을 더해주는 그런 향료라고 보시면 됩니다. 변조제입니다. Modifier. 자, 그 다음에는 Gamma Methyl Ionone. 얘는 약간 그 제비꽃, 바이올렛에 많이 들어가기도 하고 요새 floral 향수들에도 많이 들어가요. Floral note인데 약간 그 earthy한 느낌, 흙 같은 느낌도 있고 약간 woody한 느낌도 있고, 그 ionone, ionone, ionone 애들이 다 그래요. Ionone 베타, ionone 알파. 마지막 cis-3 hexenol 1%. 이 향료는 제가 개인적으로 되게 좋아하는 향료예요. Green note 향료인데 약간 풋사과 껍질 같은 느낌? 잎사귀 같은 느낌을 특히 잘 내는 그런 향료고, top note에서 특히나 시원하고 신선한 풀잎 느낌을 좀 더 더해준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배합을 마쳤고 열심히 흔들어 주세요. 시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지금 완전 처음 지금 만든 거거든요. 일단은 제가 좋아하는 계열의 장미향이에요. 어떤 느낌이냐면 덜 달고 약간 그 머리 아픈 장미 특유의 향이 없고 잎사귀의 향도 충분히 잘 느껴지고, 약간 아쉬운 거는 그 장미 꽃의 느낌이 약간 적은 것 같아요. 변조제를 약간 줄이고 꽃 바디감을 좀 더 살려줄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들고, 그리고 제 느낌에 감마메틸이오논이 영향력이 강한 것 같아요. 지금 이게 Iso E Super랑 합쳐서 그런 것 같은데, 그렇게 두 가지 중에 한 가지를 약간 낮추거나 빼는 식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오늘 플로럴의 대명사 장미를 한번 파헤쳐보고 분석해보고 뜯어보고 다시 조립해보는 요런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여러분도 꼭 한 번씩 실험해보시길, 그리고 저보다 훨씬 좋은 장미향을 한번 만들어 보시길 기대하고, 자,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여러분 좋은 하루 되세요.